Three, two, one. 오늘은요 여러분들 밥솥 빠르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드디어 바이크를 타고 야무지게 썩는 테스트를 마친 이틀인가 삼일인가 지난 날이고요. 제가 말했죠, 이번 연도에 눈 온다고. 지금 눈이 엄청나게까지는 아니지만 짜잔, 이거는 이제 셀프로 치운 거고 지금 눈이 곳곳에 굉장히 많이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도 내리고 있고요. 봉사활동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왜냐면은 마을 이장님, 시골에는 이장님이 트랙터 한 대씩 있어. 나라에서 지원을 해주는 농업 그 농사 그 마을마다 하나씩 있거든. 그래서 트랙터로 밀 수 있는 데가 있고 트랙터가 못 들어가서 눈을 못 미는 데가 있단 말이야. 어, 내가 이제 오늘 그런 데를 갈 거야. 어, 눈을 쓰레기라뇨. 눈은 아트예요, 아트. 와, 이게 쓰레기 진짜. 우리 집 옥상 치우라고? 아, 옥상은 얘기하지 마. 그래 형님. 일발 시동 걸리는 거 한번. 일발 시동 과연.
We are the champion.
와우. 나 오늘을 위해서 새벽에 눈삽 엄마 끌고 와가지고 같이 달았는데 눈삽을 설치하는 과정 진짜 단순해. 근데 여기 조그만한 구멍에 핀을 맞춰야 되거든요. 두 명이 같이 해야 되더라고. 일단은 하자. 아, 근데 저거 기름 왜 이렇게 많이 먹어요? 어, 은근히 많이 먹더라고요, 형들.
서울은 눈이라곤 안 보이는데.
서울은 눈 안 와요? 어, 불쌍해. 눈 안 오는 동네가 있어? 이렇게 이쁜 눈이 오는데? 출발. 오케이, 들어버리고 Let's go! 유후! 여기 앞에 이거 걸리적거리니까 이거 한번 살짝 밀어볼게요, 여러분들. 이거 살짝. 어? 아, 이거 너무 조금이라 이건 안 밀리는데? 이런 이런 이런. 아, 좋지 않아요. 어, 아가씨 안녕하세요. 아름다운 밤이에요. 뭐라고? 알았어. 여기 동네 한번 치워줄게. 여기 봐봐, 엄마. 짜자잔. 형님들 그리고 애들아, 여기 한번 치워보자.
별풍선 세 개 유튜버.
한쪽으로 밀어버릴게요. 지금 보시다시피 눈삽이 작지도 않고 크지도 않아. 그래서 일단 한쪽만. 오케이? 이야, 그냥 일, 와, 나 이장님이 상 주겠다. 짜자잔. 와, 지금 일륜구동으로 이 정도네. 어, 되게 잘 되고 있고요. 사륜으로 바꿔볼게요. 사륜. 요거만 내려주면 사륜이고.
이야, 야무지다, 야무져. 야물딱 지고 있고. 아, 잠깐만 형들, 나 여기 한번 치워드리자. 여기 거주하시는 분들이 어르신이신데 맨날 굴삭기 대여해서 일부러 돈 주고 치우시더라고. 자, 이번에는 내려오면서 해볼게. 내려오면서. 이야, 죽여준다. 좋아 좋아. 이야, 성능 인정? 이게 지금 해보니까 완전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그냥 말끔하게 되네요, 여러분들. 오늘로는 금방금방 녹아서 얼어버리는 눈째끼. 이야, 그냥 얼음 얼은 것도 웬만한 건 밀어버리네. 자, 이제 좀 위험한 데가 남았거든요. 위험한 데? 여기 있죠, 여기. 여기는 동네 트랙터도 잘 안 가. 여기가 완전 그늘진 데라 이게 아무리 사륜구동이어도 자빠질 수 있는데 찬찬히 한번 해볼게. 오, 와우. 아니, 순식간에 이 정도가 쌓여버리네. 야, 씨. 어우, 좋아, 좋아, 좋아. 오, 씨. 와, 나 후진인 줄 알았는데. 근데, 와, 정신 팔리니까, 씨. 와, 나 낭떠러지 떨어질 뻔. 아, 따 뿌듯하구만. 재미도 있고. 와, 바이크 미끌린다. 사륜인데도. 와, 엄마. 짜자잔. 어우, before after 살짝 보면은 어, 완전 달라졌죠. 와, 윽박아 우리 집도 와줘. 어, 주소 찍어. 집이 어디세요? 주소 찍어. 나 진짜 눈 때문에 스트레스 엄청 받았는데 우리 동네 일대면 내가 진짜 갈게요. 우리 동네 일대면. 아, 부산? 대구? 대구빵 맞을래? <laughs> 왜 그래? 와, 근데 거짓말이 아니라 이륜구동 자동차는 이런 데 못 가. 가더라도 진짜 힘들거든요. 이륜차 타시는 분들은 알 거야. 내 포터가 이륜이잖아. 이런데 조금만 지나면 바로 이제 뒷바퀴 헛돌거든.
오, 아, 아깝다.
헛돌다가 이런데 때려박아. 야야야야야야야야! 아! 아! 진짜. 와, 잠깐만. 야, 댕댕아. 야, 너네 집 여기 어떻게 올라가냐? 어, 여기도 치울게, 여기도. 요렇게 해두면은 개판이란 말이야, 그죠? 어, 밀고 쭉 내려갔다 오자. 어, 이거 이대로 두면은 하나만한 쓰레기니까 귀여워. 오케이. 아, 맞네. 할머니 집을 먼저 가야 되구나. 내가 또 옆집 할머니한테 약속을 했잖아. 내가 못 올 수도 있다고 말씀드리긴 했는데 할머니가 아까 보니까 눈 안 치우셨어. 나 기다리시는 것 같아. 아까 내가 장갑 찾으려고 옛날 집 잠깐 갔다 왔거든. 그럼 제가 한번 이제 일찍 일어나고 아니면 일정 없으면 바로 와서 해볼게요, 할머니.
할머니가 이 새끼 언제 오나 하면서 다 치우셨다고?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예. 쭉쭉쭉. 이게 자동차 보폭 정도만 밀리면 되니까. 오케이. 아니, 이거 뭐야? 여기서 누가 제사 지내네? 어, 나 처음 봤네. 산신령님한테 제사 지내는 건가요? 뭔가요? 무속인 분이신 것 같은데 산신령님한테 하시는 건가? 어, 그래, 건들지는 말고. 어. 아, 스님도 이제, 아, 간혹 가다가. 어, 근데 여기가 절이 있긴 있어요, 여러분들. 여주를 지켜, 금사면을 지켜, 윽박이가 간다. 아, 여주 특공대. 어, 누구 계시네. 안녕하세요. 와, 역시 송풍기 짱짱짱. 뚫어버려! 모세의 기적! 내가 원한 게 바로 이 그림이지. 너답지 않게 왜 잘 되냐고? 아, 이건 내가 잘하는 거 아니야. 기계가 잘 되네. 아, 잠깐만, 형들 경고등 떴어요. 이거 냉각수지? 뭐 이거 열받았나 본데? 오케이. 어, 잠깐 쉬자. 할머니 계실까? 아, 아, 늦었다. 아, 이런 할머니가 치우셨네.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왔는데. 어, 할머니! 오케이, 약속 지키러 왔어요. 예, 여기 앞에 쫙 밀게, 할머니. 오케이. 어, 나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 할머니 나 기다리셨다. 어, 잘 됐는지 보고. 와, 큰일 났다. 나 제설 자격증 있나? 왜 잘해? 와, 여주시 포획단 형님들 지금 돼지 잡으셨대. 어, 잠깐만, 이거 끌고 가도 되나? 내가 산에서 돼지 끌고 올 수 있는데. 문자로는 작은 돼지라고 해주셨는데 이거 지금 잡으셨나 본데? 이제 그러면은 얘를 끌고 어디를 가야 되냐면, 어? 우리 집 앞을 안 치웠네. 잠깐만. 아따, 집 앞에도 와, 얼마나 아름다워. 내가 다른 집 치우고 오니까 우리 집을 누가 치워줬어. 일단 오줌도 한 번만 쌀게요. 와, 씨발. 아, 차 온다, 씨발. 뭐야, 제설차야, 뭐야. 아, 윽박에 장가 다 갔네. 어, 안녕하세요. 윽박 오줌 한번 쌌습니다. 야무지죠? 어. 어, 되게 신기하게 쳐다보시네. 작은 고추 처음 보나? 오케이, 엿다가 버리고.
확인. 깔끔 깔끔. 우후. 자, 렉카페 복귀. 알아서 아들입니다. 그러니까 그만 치울까? 그만 치워도 되긴 해. 웬만한데 진짜 급한 데는 다 치웠어. 자, 나는 나의 임무를 완수했나봐. 일단은 오늘도 방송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모레 보자. 감사합니다. 박수.